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축구 속 숨겨진 이야기. 축구 읽어주는 여자 킹비티비. 안녕! 오늘도 축구 읽어주는 여자 쵱내라구. 오늘은 첼시를 좋아하는 셀럽들에 대해 알아볼 거라고. 그럼 뭐 준비됐나? 가자! 먼저 해외 셀럽들부터 알아보면 주드로의 전부인이자 지아이조의 이병헌과 함께 출연했던 헐리우드 배우 시에나 밀러가 첼시 광팬이라고 해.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뉴욕에서 태어났지만 어릴 적 부모님을 따라 런던의 첼시로 이사와 자라면서 자연스레 첼시의 팬이 됐다고 하네. 그리고 브리짓 존스 시리즈와 영화 시카고의 주연으로 출연하며 국내에 잘 알려진 르네 젤위거 또한 첼시 팬으로 잘 알려져 있어. 르네 젤위거는 미국인이지만 극중 영국인 역할을 맡았던 브리짓 존스 촬영 당시 런던에 머무르며 첼시 경기를 직관하게 됐고 그때 첼시 팬이 됐다고 해. 이후 본인 피셜로는 촬영 당시 스탬포드 브릿지가 바로 옆에 있었고 주위 관계자 그리고 그 동네 인근 모든 주민들이 첼시 팬이라 린치를 피하기 위해서는 첼시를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고 밝히기도 했어. 이어서 왕좌의 게임과 헝거게임으로 유명한 나탈리 도머 또한 첼시 팬이라고 해. 런던에서 태어나 자연스럽게 블루스가 됐다고 하는데 따지고 보면 런던 근교 도시인 레딩 출신이지만 곧단 거 모르겠고 첼시 팬이라고 해.
It sound right, boy.
그리고 또 다른 런던 출신의 모델 겸 배우 카라 델러바인 또한 첼시 팬이라고 해. 한 인터뷰에 따르면 어릴 적 지안프랑코 졸라의 열혈한 팬이었으며 직관도 상당히 갔을 정도로 첼시를 좋아했었다고 하네. 다음은 배트맨의 알프레드 집사, 킹스맨의 수장 아서 등으로 국내에 잘 알려진 배우 마이클 케인 또한 첼시 팬이야. 거주지가 첼시라 첼시의 열혈한 팬이라고 하는데 수많은 군중들 속에서 응원하는 게 쑥스럽다며 직관은 가지 않고 집에서 티비로 응원한다고 하네. 여담으로 영국 기사작위를 받은 마이클 케인 경은 육이오 참전 용사로 파병 당시 몇 번의 죽을 고비를 넘기고 영국으로 돌아가 영국 유일의 육이오 전쟁 관련 영화인 한국의 언덕에 출연 겸 자문을 맡기도 했어. 냈다 하면 떡상하는 영국의 유명 싱송라 에드 시런도 첼시 팬으로 잘 알려져 있어. 원래는 현재 삼 부 리그에 소속된 본인의 고향팀 입스위치 타운의 팬이었지만 아버지의 지독한 꼬신바리 끝에 첼시 팬이 됐다고 해. 라고 했지만 지난 오월 입스위치 타운의 유니폼 메인 스폰서로 구단을 지원하면서 첼시 팬은 껍데기뿐이라는 것을 증명했지.
It sound right, boy.
이어서 엔비에이 레전드 파워 포워드 케빈 가넷도 블루스인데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에서 드록바를 처음 알게 됐고 그렇게 드록바에게 꽂힌 케빈 가넷은 자연스레 첼시로 입덕하게 돼. 가넷은 스탬포드 브릿지도 자주 방문했으며 방문 당시 가넷의 이름이 마킹된 유니폼을 받자 아이처럼 좋아하기도 했어. 그리고 맨유팬 우사인 볼트가 등장하기 전 백 미터 세계 신기록을 가지고 있던 아사파 포엘 또한 블루스야. 포엘 또한 가넷과 같이 드록바의 팬이라고 해. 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헤어 디자이너 비달 사순도 첼시 광팬이었는데 아버지의 영향으로 모태 블루스이며 열네 살에 혼자서 첼시 경기를 직관하러 가기도 했어.
It sound right, boy.
생전에 비달 사순은 미국에 살면서 직관 가기는 힘들었지만 첼시 경기가 있는 날이면 항상 조기 기상에 경기를 즐겼다고 해. 한 번은 그가 말하길 나는 하루 종일 여자들과 헤어샵에 있었고 그래서 난 첼시가 필요했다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지.
그리고 세계적인 요리사 고든 램지도 첼시의 팬인데 스코틀랜드인인 그가 첼시 지역에 레스토랑을 차리면서 자연스럽게 첼시와 연이 닿게 됐어. 이런 램지는 어릴 적 스코틀랜드의 명문팀 레인저스 유스팀에 소속되어 축구선수의 꿈을 꾸기도 했지만 어려운 가정 형편 탓에 축구를 접었다고 해. 여튼 직관은 물론이고 자선 경기에도 꾸준히 참가하는 축구 광이라고 잘 알려져 있어. 이외에도 스타트렉과 미션 임파서블 등에 출연하며 유명세를 알린 사이먼 페그, 해리포터의 볼드모트 역으로 유명한 레이프 파인스, 영국의 유명 밴드 뮤즈의 보컬리스트 매튜 벨라미도 첼시의 팬이라고 알려져 있어. 자, 이제 국내 셀럽들을 살펴보면 가장 먼저 첼지언이라고 불리는 장지현 해설위원을 빼먹을 수가 없지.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첼시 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첼시언. 그가 첼시 팬이 된 것은 젊은 시절 루드 굴리트를 좋아했는데 굴리트가 첼시로 이적하면서 빠져들게 됐다고 해. 블루스지만 직업이 직업인 터라 첼시 경기를 중계할 상황이 많은데 가급적 중립을 지키기 위해 애를 쓰며 본인의 최애팀인 첼시를 가차없이 까기도 해. 또 다른 해설위원으로 황덕연 해설위원도 첼시 팬인데 이천십일 십이 시즌 끝끝내 챔스 우승을 이뤄낸 첼램덩크 시즌을 보고 첼시에 꽂혔다고 해. 그리고 배우 중에는 김수로가 첼시의 광팬이라고 잘 알려져 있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없이 첼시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으며 잉글랜드 십삼 부 리그인 첼시 로버스를 인수해 구단주로 역임, 으라차차 만수로라는 예능 방송으로 편성되기도 했지. 이어서 엑소의 카이 또한 첼시 팬으로 유명한데 페르난도 토레스의 광팬이라고 해. 그래서 팬들에게 토레스의 사인이 담긴 공과 유니폼을 생일 선물로 받기도 했지. 여튼 오랜 첼시 팬이라는 이유로 김수로에게 애정을 듬뿍 받으며 으라차차 만수로의 글로벌 이사로 캐스팅되기도 했어. 그리고 배우 이청아도 블루스로 유명한데 에스엔에스를 통해 첼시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어. 또 카이스트 출신 배우로 유명한 윤소희는 연극이 끝나고 난 뒤 라는 방송에서 위닝일레븐 게임 도중 첼시 팬이라며 첼밍아웃을 했어. 그리고 첼시 팬이라고 알려진 이채영은 유니폼은 입었지만 팬은 아니라고 밝혔으며 축구 보는 여자 매력 터지냐 라는 질문에 벨트가 터져버린 윤아도 예전에 한 트윗으로 인해 첼시 팬이라고 알려졌지만 딱히 첼시 팬은 아니고 다양하게 좋아하는 잡덕이라고 해. 그리고 지금은 계약이 끝났지만 힙합 레이블 영앤리치로 이름을 알린 알앤비 가수 트월킹 또한 첼시 팬이라고 해. 트리케라톱스의 인스타에는 여러 첼시 선수들을 팔로우하고 있으며 인스타를 통해 첼밍아웃을 하기도 했어. 마지막으로 첼시 장갑 끼고 무한도전 나온 로베르토 디 마테오. 끝!
Let's get it Queen Bee.